7월 10일 새벽 당포 선창 도착. 아침에 당포 선창에 이르니 적선 20여 척이 줄지어 머물러 있었다. 도착과 정박적 발견. 당포 선창은 남해 연안의 정박지다. 정박 대형을 본 즉시 거리 각도를 잰다. 전력 식별 대형 왜선. 큰 왜선 한 척은 판옥선만 했고 주력선 규모 비교. 왜선은 일본군 전함, 판옥선은 조선의 주력 전선이다. 크기는 비슷해도 전투 운용과 갑판 구조가 다르다. 표적 지정 지휘 누각. 위에 두 길 높이의 누각에 왜장이 앉아 있었다. 지휘자 노출. 두 길은 높이 단위다. 누각은 지휘 관측용 높은 갑판으로 지휘자를 노출시킨다. 화력 개시. 활 총통 병용. 편전과 대중 승자 총통을 비오듯 쏘아 겹사격으로 압박. 편전은 통화에 끼운 쇠촉 단거리 화살이다. 대중 승자는 총통의 구경 구분으로 사거리 반동을 나눠 운용한다. 지휘선 격타와 해. 적장을 떨어뜨리니 군이 놀라 흩어졌다. 신호체계 붕괴. 지휘선이 꺾이면 신호체계가 끊긴다. 정박 대열은 순식간에 와해된다. 전장 정리 섬멸. 모조리 섬멸하고 교전 종결. 불붙은 돛과 절단된 닷줄이 도주를 막는다. 격파 확인 후 포로 문서를 선별한다. 증원 포착 도주. 부산서 오던 큰 배 20여 척은 우리를 보고 개도로 달아났다. 개도 방면 이탈. 부산은 왜군 상륙과 보급의 거점이다. 증원선은 우리 화력과 대형을 보고 회피한다. 7월 11일 아침 사기 재정비. 막다. 아침에 장수들을 더욱 격려하고 지휘 질서 유지. 맑은 날씨는 관측과 정비에 유리하다. 장군은 지휘 신호와 임무 책임을 다시 확인한다. 작전 협공 무산. 개도를 협공하려 했으나 이미 분산되어 흔적이 없었다. 목표 상실. 전날 흩어진 적은 섬과 해안선에 흡수됐다. 추격보다 전열 유지를 택한다. 판단 고성 보류 수경. 고성 등지로 가려 했으나 병력 형세가 고립되어 울분 속에 유숙했다. 고립 회피. 고성은 육해 전선이 만나는 길목이다. 고립 위험을 보고 수경을 택한다. 7월 12일 정오 우수사 도착. 우수사가 정오에 장수들을 거느리고 돛을 달아왔다. 연합전력 합류. 우수사는 경상우수영의 수군 사령관이다. 이제 좌수영과 우수영이 실질 연합을 이룬다. 합병 약속 재확인. 합병하여 약속을 다시 밝히고 SOP 잠금. 합병은 지휘 보급 편제를 하나로 묶는 절차다. 보고 결행깃 북신호 규칙을 한 장으로 통일한다. 수경 작포량.
작포량에 유숙했다. 안전 정박지에서 재정렬. 작포량은 남해의 잔잔한 해역으로 대규모 정박에 적합하다. 밤새 탄약, 돛줄 부상자 체계를 정리한다.